뭐 여러 가지 재밌는 말씀 해주셨는데, 일단 저는 그 플랫폼이라는 우리 기술이 어, 또 엠지 세대를 비롯해서 이 플랫폼을 많이 쓰는 사람들을 만나서 우리 도시를 바꾸고 추동하고 또 새로운 산업을 일으키고 기존의 또 리테일을 죽이고 어떤 이런 도시 변화에 좀 그 추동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는 게 재밌었는데, 근데 또 저한테 이런 그 플랫폼이라는 걸 생각해 보면 또 굉장히 독점의 경향이 있고, 하나의 플랫폼이 이제 대중화되고 보편화되면 이제 다른 플랫폼들이 또 그 자리를 또 차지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또 이런 경향도 있는데, 여전히 이 플랫폼에 들어오는 여러 비즈니스나 서비스들이 또 경쟁력을 가지고 어 계속 작동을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게 또 다른 어떤 또 메커니즘이 필요한지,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누고 싶었어요.
예. 우선은 한, 한 사, 오 년 전만 하더라도 일 등 플랫폼이 되는 게 되게 중요했어요. 일 등 플랫폼이 되면 이 등하고 격차가 굉장히 남아서 나머지 다 죽인다고 봤는데 지금은 약간 그러지가 않아요. 대표적으로 오티티 같은 경우에 사실 되게 많잖아요. 그죠? 물론 다 플랫폼이긴 하지만은 예를 들어가지고 넷플릭스가 압도적으로 해가지고 나머지를 다 죽이질 못하고 애플도 들어왔고 그다음 아마존도 들어왔고 우리나라 로컬 업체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예.
이제는 예, 맞아요. 왓챠. 예.
그래서 과거에 그런 플랫폼이 되면은 독과점으로 나머지를 다 먹는다가 아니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플랫폼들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 장벽 자체는 과거보다는 낮아진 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여기 지금 실시간으로 질문 주신 게 있어서 그거 먼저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질문이 총 세 가지를 보내주신 것 같아요. 어, 먼저 첫 번째 질문은 플랫폼 도시화가 지가의 상관, 도시화와 지가의 상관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플랫폼 도시화는 도시, 특히 대도시의 지가를 계속 상승시키는 데 이바지하고 있지 않은지요? 그 영향이 얼마나 실질적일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첫 번째 질문을 주셨어요.
이게 유형마다 좀 다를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 플랫폼 기업들이 오프라인에 내려온다고 했을 때 이쪽에서 내려오는 거는 사실은 그 오, 그러니까 약간 물류 창고라든지 약간의 자기들만의 리테일 공간인 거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리테일은 지금 그, 그 비즈니스 자체가 오프라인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이 플랫폼들이 들어옴으로써 약간 리테일 산업이 망가지는 거를 막는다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지가하고 플랫폼하고 약간 결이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동산 지가라는 거는 플랫폼이라는 어떤 그 플레이어를 넘어서서 예를 들어서 금융이라든지 다른 섹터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 단계인 것 같고요, 지금. 다만 플랫폼들이 오피, 부동산에 들어온다고 했을 때 여기서 이제 그 만약에 그 쇼핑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창고라든지 물류 창고 같은 부분에 대해서는 새로운 산업을 만들고 그것과 관련된 어, 토지 지가를 올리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리테일 같은 리테일 유형에 대해서는 이게 지금 패러다임 자체가 떨어지고 있는 국면에 이들이 들어와서 약간 자, 그 리테일을 사용하는 것이어서 여기서의 효과라는 거는 얘들이 들어왔게 되면 가격이 막 오른다. 그거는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두 번 다른 측면에서는 이제 이 부동산 정보를 공유하는 플랫폼들이 있, 있잖아요. 가격 정보를 알려주고 이런 것들이요. 그럼 이런 플랫폼들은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의 가격 같은 것들을 많은 사람들한테 공유를 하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 마켓의 optimization을 하는데 또 좋은 역할을 한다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플랫폼이 들어와서 부동산 시장을 뭐 왔다 갔다 한다는 것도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 플랫폼이 정보를 공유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 측면에서 market optimization도 어, 기여를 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니, 그와 관련 지어서 이런 플랫폼의 어떤 특징이 있잖아요. 개방적이고 또 한번 플랫폼 위에 뭐 어떤 정보가 올라오면 여러 사람들에 의해 공유되고 어떤 optimization 말씀도 하셨는데 이걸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쓸 것인가에 대한 여러 가지 주체들이 또 관심을 보이고 그 플랫폼을 통해서 또 오프라인에 가서 직접 보게 되고 좀 이런 힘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플랫폼을 기반으로 여러 가지 공유 서비스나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들이 어, 과거에 좀 저평가된 그런 입지의 공간들을 어떻게 보면 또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그러면서 좀 저평가된 그러한 가치들이 또 올라간다든지 또 혹은 때로는 과대평가되고 너무 이제 버블이 낀 곳들이 빠지면서 어떤 그 시장이 좀 바뀌는 어떤 이런 효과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런 면이 있을까요?
아, 예.
예.
마, 예, 정확한 지적이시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플랫폼이 있기 전만 하더라도, 그러니까 제가 좀 나이가 좀 반백 살이 넘었습니다만은 <laughs> 저희 때는 강남역 뉴욕 제과에서 만난다고 그랬어요. 그건 뭐냐면은 동네가 하나가 있고요. 동네에서 specific한 로케이션이 있는 거예요. 뉴욕 제과에서 만나는 게 아니에요. 강남역 뉴욕 제과에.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리테일 산업을 연구할 때 보통 두 단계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느 동네에 갈 거에 대한 확률이 하나가 있어요. 여러 그 뭐 압구정동 있고 압구정 로데오, 뭐 청담동, 강남, 뭐 삼성동 있다고 했을 때 그 중에서 어느 동네에 가, 가는지에 대한 확률이 있고 그 확률 그 동네 안에서 A, B, C, D, E 가게들이 있다고 했을 때 또 다른 확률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기가 두 개였어요. 동네, 그 다음에 가게. 근데 플랫폼이 되면서 이게 다 무너졌어요.
첫 번째 무너진 거는 그냥 로케이션을 가버려요. 그냥 어니언 갖게 하면 안국역 가는 거예요, 그냥요. 그죠? 그거는 로케이션을 그냥 무너뜨린 겁니다, 사실은. 근데 또 다른 건 뭐냐면은 플랫폼이 되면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보가 돌잖아요. 정보가 돌, 돌 때 지역 자체가 브랜딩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그 말씀은 뭐냐면은 야, 우리 그냥 성수동에서 만나. 그다음에 가, 그 위치는 알아서 가면서 카톡으로 정하자예요, 그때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첫 번째 위기를 그냥 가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로케이션은 나중에 하는 거고, 이건 그래서 플랫폼들이 그 라이프 스타일을 어떻게 바뀌느냐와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어, 저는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까 그 플랫폼에 어, 있던 여러 가지 서비스나 공간 경험에 대한 게 이제 그 역 디지털화, reverse digital transformation, 그래서 공간으로 내려오는 거, 그리고 그러면서 어, 이런 디지털이나 이런 세계에 좀 익숙했던 사람들이 오히려 물리적인 공간을 굉장히 차별적이고 또 새로운 경험이라고 느끼고 거기에서 또 열광하는 그런 세대들, 그래서 공간 비즈니스를 하는 게 점점 더 어떻게 다른 곳과 차별화할 것이냐, 이런 부분이 중요하다 말씀하셨는데, 우리 주제인 좀 강소도시랑 또 연결을 지으면 강소도시에서 그런 차별화를 어떻게 보면 어, 시도를 하는 게 처음에는 또 차별적이라고 느낄 수 있지만 또 이게 되게 사람의 관성의 동물이잖아요. 그런 공간을 몇 번 경험하고 또 익숙해지면 또 다른 새로운 차별화, 차별화를 어떻게 보면 계속 추구를 하는데, 이게 뭐 서울의 강남 지역이나 아니면 뭐 판교나 이렇게 굉장히 수요가 높고 많은 비즈니스들이 이미 돌기 시작한 곳에서는 이런 차별화를 계속해서 추구하는 어떤 강력한 뭐 자본의 힘, 또 사회적 분위기가 있을 텐데, 이런 지역이나 지방이나 locality에서 과연 이거를 계속 차별화를 좀 유지시켜 나가고 이거를 돌게 하는 그런 또 힘들은 뭘지, 그런 게 그 지역이 가진 어떤 독특한 지역성인지 아니면 또 뭐 새로운 주체에 또 힘이 필요한 건지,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실질적인 고민을 하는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예. 되게 정확한 지적이신 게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공간의 차별성보다는 더 중요한 건 공간을 채우는 컨텐츠와 서비스의 차별성이 더 중요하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삐에로 쇼핑 맨 처음에는 다 와 재밌다 해서 갔잖아요. 두 번 이상 안 가요. 재밌는 걸로 끄시고, 사실 삐에로 쇼핑이 일본에서 돈키호테 그대로 카피한 거예요, 사실은요. 근데 동경 가는 분들이 돈키호테 두세 번 가냐고요? 안 가요. 한 번 가면 끝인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것도 가면은 신세계라는 어마어마한 재벌이 그걸 테스트를 한 거예요. 사람들 끌어모으려고 스타필드 삼성역에서. 그거 삼 년 못 갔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공간의 차별성이라는 게 굉장히 힘든 겁니다. 말씀하신 것 되게 중요하신 것이 카페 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미쳐요. 왜냐면은 요즘에는 카페 호핑하는 문화가 있어요. 와가지고 여기 갔다가 온 김에 옆에 카페 가고 다른 카페 가서 사진 찍는 거예요. 그러면은 공간에서의 디테일이 되게 중요합니다. 사진이 예쁘게 무조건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인테리어가 죄송한데 그 계절 단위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카페 하, 혼자 카페 하나 하는 사람은 엄청 힘들어요. 카페 한 네 개 하면 괜찮아요. 왜냐하면 인테리어를 바꾸면 되니까요. 예. 그러면서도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라떼, 라떼에서 예쁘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괜히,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공간 안에 있는 이런 물리적인 거에 컨텐츠를 업그레이드 하는 게 아니고 그게 자기들이 만든 프로덕트가 그걸 갖고 계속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사실은요. 예.
네. 어, 그 엠지세대 관련해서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 어쨌든 엠지세대는 이미지라던가 차별적 경험이 중요한 세대다 보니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어떤 상업 공간이 뭔가 입지 조건이라던가 이런 게 또 변하고 있다는 생각도 들거든요. 뭐 몫이 좋아야 된다던가 눈에 굉장히 잘 띄는 곳에 있어야 된다던가 그렇지 않은 쪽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보면 엠지세대가 이제 핵심 생산 인구로 이제 어쨌든 뭔가 경제를 움직이는 세대가 될 텐데, 그렇게 본다면은 제가 아까 교수님이 이제 격차의 시대라는 말씀도 해주시긴 했지만 이제 도시와 지방 간의 격차가 오히려 줄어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거든요.
도시와, <laughs> 도시와 지방 간의 격차는 아마 우리가, 그러니까 제가, 제가, 제가 뭐 틀릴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게 격차의 시대가 됐기 때문에 그 격차 계속 그 늘어날 거예요. 늘어날 거고. 그러니까 이건 제가 지금 이제 그 부동산 트렌드와 관련된 책을 쓰고 있어서 아파트 시장을 분석을 했을 때 앞으로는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시장이 아니고요. 서울과 비서울로 자-, 바뀌어요. 그러니까 서울 안에서도 분당, 과천, 평촌을 제외한 나머지는 사실은 이천십 년대 굉장히 평평했어요. 가격이 안 올라요. 김포, 남양주, 하남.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유동성이 나올 때 확 올라갔어요. 나머지 다 그래요. 유동성 잡히면 이거 다 망가져요, 사실은요. 따라서 근데 서울은 괜찮을 겁니다. 언젠간 계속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격차라는 것이 우리가 존재한다는 거를 그냥 그 그냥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전략을 짜는 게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어요. 좀 과문하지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그 세대 말씀을 하셔가지고 엠지 세대 되게 중요합니다만은 사실은 제가 강소도시 시장이라고 하면은 약간 좀 접근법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말씀 뭐냐면은 우리가 물론 세대 연구에 대해서 세대 연구 필요하냐라는 분도 계시지만은 제가 봤을 땐 필요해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나라 시니어 계층 칠십 대 이상은 오십 퍼센트가 기초수급자예요. 산업화의 일꾼이지만 이분들은 사실은 돈이 없어요. 그 다음 세대가 베이비부머 세대인데 베이비부머 세대는 모든 세대 중에 제일 부자예요. 제일 부자. 이분들의 은퇴가 이제 시작됐어요.
이분들이 써요. 두 번째는 이게 이 리테일에서 어떤 트렌드가 일어나냐면은 이 세대 자체가 플랫폼이에요. 세대 자체가 플랫폼인데 엠지 세대의 부모 세대인 그 베이비 부머나 X세대가 부모 관계가 사실 수직적이 아니에요. 이거 굉장히 수평적이에요. 제 말씀 뭐냐면은 딸이 이십, 삼십 대인데 익선동 카페 예뻐요. 엄마 가보세요 하면서 나타난 게 이천십팔 년부터예요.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초까지만 해도 익선동의 카페의 칠십, 팔십 퍼센트가 이십, 삼십 대 여자였어요. 이천십팔 년 겨울을 기점으로 해서 오십 대, 육십 대의 다섯, 여섯 명의 무, 무리는 아니고 하여튼 <laughs> 그런 분들이 이제 카페에서 저기 구석에서 공간을 즐겨요. 근데 그게 익선동에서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주중에 성수동 카페 가보시라고요. 거기도 나타나요. 제 말씀 뭐냐면은 플랫폼, 세대 자체가 플랫폼인데 인포메이션이 돌아요. 그러면 베이비 부머까지 간다고요. 그다음에 베이비 부머는 지금 돈이 제일 많은 세대예요. 지방에 엠지 세대가 가서 양양에서 새로운 서핑 문화를 만들어서 뭔가를 만들었다고 하면은 물론 베이비 부머 세대가 가서 서핑을 하지 않겠습니다만은 그 문화를 즐기러 갈 거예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련지어서 아까 그 포스트 코로나 시대 우리 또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일하는 방식의 변화, 유연화, 또 유연근무, 재택근무, 그다음에 대면 근무의 어떤 하이브리드 어떤 그런 트렌드의 보편화, 그 다음에 또 그 어떤 젊은 그 근로자들이 어떤 그 회사 안에서 조직 문화 안에서 있기보다는 조금 더 자유롭게 일하고 대신 성과와 그 사람들이 어떤 해낸 것에 대해서 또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다음에 자기의 시간이나 어떤 장소를 관리받고 싶지 않아 하는 이런 성향들이 맞물려서 굉장히 어떤 몇몇 오피스 본사 위주로 일하던 방식이 상당히 지금 뭐 탈중심화가 될 것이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는데, 그래서 뭐 워케이션 트렌드라든지 이미 뭐 강원도에 있는 강릉, 속초, 또 제주, 또 남해 일-, 일대에서는 이런 트렌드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도 혹시 뭐 플랫폼 도시의 진화라든지 아니면 또 여러 가지 강소도시를 앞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요소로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뭐 저는 뭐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가 산업군을 봤을 때 벌써 울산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제조업 기반이잖아요. 제조업 기반인데 거기 뭐 가스 있고 정유산업 있는데 우리가 알이백 얘기하고 탈탄소화 한다고 했을 때 장기적으로 그런 도시의 제조업이 과연 지역의 산업을 안정적으로 이렇게 지지할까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회의적이잖아요. 그렇다고 지역의 지방의 금융산업이나 아이티 산업 본사가 간다? 그것도 굉장히 무리죠, 무리죠. 그렇다고 하면은 이 최소한 유연화된 근무 체제 안에서 그 지역에서 어떻게 보면 일종의 백오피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headquarter는 서울에 있대 백오피스 기능인데 거기서 본인들이 약간의 거주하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이런 노마드적, 그러니까 디지털 노마드가 거주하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그 말씀은 어차피 서울을 제외한 나머지 지역들은 인구가 줄어드는데 새로운 인구가 그 지역에 오는데 하필이면 그게 그 지역보다 고소득이라고 하면은 지역 경제에 좋은 거잖아요, 사실은요.
음.
그러면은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특화된 전략을 고민하고 실행하는 게 중요하지 않냐는 생각은 좀 듭니다.
그래서 저도 그 지난주에 그 제주도에서 workation 오피스를 운영하신 분이랑 좀 말씀을 나눌 기회가 있었는데, 이제 실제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여기 오시는 분들이 두 종류래요. 그 좀 그 테크 기업의 스타트업 차원에서 오시는 분들은 이제 직원들이 다 같이 와가지고 뭔가 좀 워크샵도 하고 팀 빌딩도 하고 서로 평소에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도 좀 긴밀하게 하고 좀 이런 류의 그 workation 그 어떤 그 트렌드를 또 보이신다면, 좀 더 큰 기업이나 그런 기업에서 좀 인센티브 투어나 어떤 좀 그런 지원 차원에서 온 분들은 조금 더 이제 개인적으로 어 시간을 보내고 또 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크게 관리를 받지 않고 그 지역에서 또 지역성을 소비하시고 거기에서 시간을 보내고 이런 것들로 이제 재충전을 하고 또 다시 회사로 보-, 돌아가는 어떤 이런 트렌드도 보면서, 아, 이런 것들이 앞으로 좀 지역을 바꾸는 힘이 되겠구나. 왜냐하면 우리가 지역에 가서 그냥 어떤 관광 소비하고 그냥 하루 자고 오고 어떤 이런 것들이 그 지역을 뭐 잠깐 boom up은 시키겠지만 또 관광지화, 소비지화 만드는 그런 문제들도 있었잖아요. 근데 자기의 일자리와 또 일거리와 어떤 그 이런 거를 가지고 또 산업적 전문성을 가지고 사람들이 내려갔을 때에는 그 지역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도 하게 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포인트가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그 지역을 가서 즐기는 게 데일리로 즐기는 게 아니고요. 그 기업이 간다고 해서 최소한 위클리 또는 먼슬리로 지금 계약을 하거든요. 그럼 이 사람들이 그 지역에 가서 하는 태도가 다른 거예요, 사실은요. 하루 있다가 가면 대충 갔다 올 수도 있어요. 쓰레기 막 버리고. 예, 근데 거기서 이제 뭐 일주일이나 뭐 한 달 정도 있다고 했을 때는 그 커뮤니티에 약간 좀 녹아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는 거죠, 사실은요. 예.
또 뭐
음, 아까 시간, 이제 발표 시간 때문에 조금 설명을 좀 간략하게 하시고 넘어간 부분이 있는데, 저는 리테일이 물류화, 리테일의 물류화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들어보고 싶거든요.
아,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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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제가 사이먼 프로퍼티 그룹하고 이제 그 아마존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사이먼 프로퍼티 그룹을 아마존이, 아마존이 쇼핑몰 몇 개를 인수를 하려고 했어요. 쇼핑몰을요. 근데 그게 코로나 때문에 망가질 때 인수를 하려는 게 아니고요. 이게 이천십육 년, 십칠 년부터 그 얘기가 계속 나왔었어요. 그 말씀 뭐냐면은 이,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쇼핑몰이라는 건 사실은 교외 지역에 있잖아요. 교외 지역에 있고 굉장히 큰 사이즈고 어느 정도 교통망의 핵심에 있는 데입니다. 그래서 이 리테일 스페이스가 오프라인 리테일이 망가지면서 판매 행위가 안 되니까 아예 물류 창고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요. 물류 창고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우리나라에서도 나타나고 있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그, 어, 빅박스, 그러니까 이마트나 이런 데가 갖고 있는 도심에서 약간 떨어진 데는 지금 원래는 그 안에서 물건을 파는 데인데 지금 여기를 일부 공간을 창고화 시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리테일이, 리테일, 그러니까 리테일 공간이 물류 창고가 되는 겁니다, 사실. 예. 그래서 이거는 집, 그러니까 대도시가 아닌 곳에서는 아마 많이 일어날 거고요. 도시 안에서 아주 핵심적인 파-, 판매 창고가, 판매 장소가 아닌 곳에서는 이 리테일하고 물류 창고가 붙는 형태가 아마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어, 이게 또 물류나 이런 말씀까지 들어보니까 어떤 플랫폼이 정말 도시를 바꾸고 있고 또 계속 혁신을 요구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게, 어, 그런 그 현대도시 이전에 어떤 그 산업도시에서 물류가 도시 밖으로 사실은 멀리 나갔잖아요. 그리고 거기에서 물류를 모아가지고 중심지로 크게 hub and spoke 모델로 배달하고 거기에서 또 뿌려져 나가서 마이크로로 전달되는 이런 개념들이었다면, 이런 물류 시스템 자체가 아주 그물망처럼 촘촘해져서 도시로 들어오고 여러 가지 우리 뭐 보행이나 또 저탄소 그런 이동 방식으로 이런 작은 물류들이 또 나뉘어지고, 이게 또 생각해보면 뭐 어떤 하나의 기업이 하나의 물류망을 쓰라는 법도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 작은 물류들을 또 기업들이 공유를 하고 그러면서 효율이 더 좋아지고, 한 사람이 음식 배달만 하는 게 아니라 물건 배달도 하고 또 맛있는 식자재 배달도 같이 하, 하는 이런 공유 경제들이 뭔가 이렇게 그 마이크로 어떤 그 모빌리티를 또 형성하면서 우리가 도시에서 물건 소비하고 또 배달하는 방식이 또 바뀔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혹시 뭐 김경민 교수님 마지막으로 오늘 특강에 대한 전반적인 소감과 <laughs> 또 우리 청취자들을 위해서 한마디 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선 뭐 제가 그 부동산 쪽 하는 인간이어가지고 그 이쪽 강소도시에 대한 전략이나 이런 거에 대한 깊이는 잘 없고요. 다만 이제 이 패러다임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인식이 좀 있으면 좋겠고, 강-, 제가 제주에서 한 안식년 한 일 년 있으면서 지역이 이제 굉장히 큰 포텐셜이 있음과 동시에 약간 좀 그 안 좋은 모양새도 좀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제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이, 이 강소도시와 관련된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은 이 전반적인 이런 트렌드와 더불어 어떤 전략을 세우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만은 그에 더해서 이제 그 커뮤니티하고 잘, 잘 mingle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말씀 감사드리고요. 지금 좀 한 시간 넘게 우리 오늘 오 차 세미나, 어, 진행을 했는데요. 뭐 다음번 세미나에 대한 그런 소개도 우리 황소정님 해주시죠.
네. 어, 오늘 영상은 편집 과정을 거쳐서, 어, 서울대학교 건축학과 그리고 환경대학원, 어, 유튜브 채널에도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다시 보기로 이제 영상을 봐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마지막 육 차 세미나는 십일월 십사일, 어, 두 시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 은퇴 후 삶과 주거의 다양성이라는 주제로 이엠에이의 이은경 소장님 그리고 삼시옷 김하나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눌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세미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번 육 차 세미나 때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